안녕하세요. 빈이네 다육입니다. 오늘도 준비한 영상 함께 보시고요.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환엽 헬리아고요. 굳혀진 아이라 잎장도 넓고 색감도 주황빛과 붉은빛이 같이 어우러져서 이렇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사이즈는요 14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가격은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멀로 쌩얼이고요. 색감이 예쁘게 주황빛으로 물이 들어있는 아이예요. 짱짱하고요. 사이즈는 10cm 정도 나옵니다. 가격은 제가 이 아이는요 13,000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13,000원입니다. 테슬라고요. 요즘에 며칠 새 기온차가 있다 보니까 다육이들이 하루하루 다르게 물이 예쁘게 들고 있어요. 이 테슬라도 물이 들지 않은 상태로 푸른빛을 띠고 있었는데요. 뒷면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연군생이고요. 보조개가 매력적인 테슬라. 가격 제가 이 아이는 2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요 10cm 정도 나옵니다. 가격 20,000원입니다. 소간지고요. 사이즈 10cm, 입장 조금 넓은 편이에요. 가격은 소간지 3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감도 예쁘게 물이 들었고요. 가격 30,000원입니다. 말간이고요. 살구빛에 손톱과 끝쪽으로 더 핑크색으로 물이 들고 있고요. 보시면 자구가 이렇게 예쁘게 뺑 둘러서 자구가 예쁘게 달렸어요. 자, 사이즈는요 8.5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가격은 제가 말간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하 2두 군생이고요. 색감이 핑크빛과 하얀 백분이 짱짱하게 또 색깔도 예쁘고요. 전체 사이즈는 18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17에서 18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가격은 제가 이 아이 상하 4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멀로고요. 입장수 많은 아이, 짱짱한 멀로 13cm. 담쟁이 화분에 정말 멋지게 심겨진 아이고요. 가격은 제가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000원입니다. 플로리디티 잘 굳혀졌고요. 색감도 예쁘고 일단 수형도 정말 예쁜 아이, 사이즈 21cm 정도 나오고요. 가격은 제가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로리디티 정말 예뻐요. 수형, 색감 정말 예쁜 아이고요. 50,000원입니다. 선키스트 자연군생입니다. 이렇게 자구가 양쪽으로 있고요. 엄마 얼굴도 튼실하고 색감이 지금 예쁘게 가운데 잎부터 뒷면으로 예쁘게 물이 들고 있고요. 사이즈 19cm 조금 넘는 사이즈로 가격은 제가 이 아이 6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65,000원입니다. 선키스트.
멀로 쌩얼이고요. 잎장이 조금 넓어요. 넓은 아이고 사이즈 13cm 정도 나오고요. 건강하고 짱짱한 아이 15,000원입니다. 제이드 스타고요. 사이즈가 10cm 나오고 있고 가격은 20,000원입니다. 물이 들면 정말 예쁜 아이예요. 지금은 현재 물이 들진 않았고 라인만 살짝 그리고 있지만 굳혀지고 나면요, 물이 주황빛으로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요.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소간지고요. 자구 하나 달렸어요. 작은 사이즈의 자구가 달렸습니다. 6.5cm 나오고 있고요. 옆에 자구 하나 있고요. 가격은 제가 이 아이 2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간지 20,000원입니다. 몰갱 금 무지고요. 사이즈도 좋고요. 잎장수도 많고 사이즈가 14cm 조금 넘습니다. 뒤쪽으로 자구가 두 개가 나오고 있어요. 곧 있으면 삐져나와서 자연군생으로 삼두군생이 될 거고요. 또 이렇게 보시면 잎장도 맑고 너무 예쁜 아이예요. 가격은 제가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레드펄이고요. 환엽에 단엽으로 크는 그런 품종, 색감도 아주 빨강색으로 예쁜 아이고요. 사이즈는 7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은 제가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환엽으로 크는 그런 품종이고요. 잎장도 짧고 잎장수도 많은 아이예요. 사이즈가요 13cm 조금 넘습니다. 가격은 제가 이 아이 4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40,000원입니다. 또 다른 느낌의 레드 다이아몬드, 이 아이는 약간 잎장이 안으로 살짝 모아지면서 크고 있고요. 사이즈는 13, 4cm 정도 됩니다. 가격은 40,000원 동일하고요. 약간 좀 전에 보여드렸던 아이와는 조금 다른 느낌의 아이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40,000원입니다. 슈페리어 킹이고요. 이 아이도 환엽으로 크는 맑은 색감, 레드 다이아몬드하고는 조금 다른 색감으로 또 맑은 빛을 내는 아이예요. 사이즈는 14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슈페리어 킹, 이 아이는 제가 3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5,000원입니다. 주피터 왕대품이고요. 사이즈가 21cm 나오고 있어요. 주피터가 물이 들면 정말 예쁜데 이 아이는 손톱에도 약간 변이가 있고 잎장수가 엄청 많은 주피터 왕대품입니다. 가격은 제가 이 아이 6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이아 자연군생 대품이고요. 자구가 6개, 엄마 얼굴까지 포함해서 7두 군생이에요. 사이즈는 25, 6cm 정도 되는 아주 큰 사이즈고요. 가격은 제가 이 아이는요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15만원입니다. 초창기 머큐리고요. 색감이 정말 예쁘게 잘 달궈졌고요. 돌처럼 정말 단단하게 잘 큰 머큐리, 사이즈는요 10cm고요. 가격은 35,000원입니다.
제이드스타 금 대품이에요. 잎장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벌어지면서 크고 있고요. 라인이 정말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고 있는 제이드스타 대품입니다. 사이즈 14, 15cm 정도 되고요. 금 상태도 좋고 정말 반듯한 얼굴에 정말 튼튼한 그런 아이 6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화이트팜 쌩얼 군생이고요. 5두예요. 총 5두. 사이즈는 8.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뒤쪽에도 자구가 예쁘게 달려 있고요. 가격은 제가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화이트팜 군생, 요 아이도 5두 군생이에요. 이렇게 뒤쪽에 보시면 자구가 두 개 더 달려 있어요. 사이즈는 비슷해요. 8.5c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가격 이 아이도 제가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라가모 대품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자구 큰 거 하나 달렸고 뒤에도 또 작은 아이가 달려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가 20cm가 넘는데 지금 속에서 나오는 색감도 정말 예쁘고요. 손톱 끝과 라인은 진한 색깔로 이렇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베라가모 대품 군생이고요. 가격은 제가 이 아이 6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60,000원입니다. 프랭크 슈퍼클론이고요. 색감이 정말 붉은 색감으로 예쁘게 물이 전체적으로 잘 들었어요. 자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엄마 얼굴 포함해서 7두 군생이고요. 가격은 제가 10만원에 드릴게요. 전체 사이즈가 20cm가 넘습니다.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아메스트로고요. 잎장이 좁지 않고 약간 안에는 넓은 잎으로 나오고 있어요. 색깔은 역시 예쁘고요. 사이즈는 16cm, 엄마 사이즈가 16cm 정도 나오고 자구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가격은 제가 이 아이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예쁘고 색감도 정말 예쁜 아메스트로입니다. 4만원입니다. 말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자구가 밑에 쪽으로 이렇게 달렸어요. 엄마 얼굴도 보시면 짱짱하고요. 색깔이 지금 라인 손톱 끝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고요. 전체적인 색감은 맑은 색감으로 지금 굳혀졌어요. 사이즈는 엄마 사이즈는요 7cm가 조금 넘고요. 이 아이 가격 제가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보시고서 문자 주시면 제가 월요일 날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